할렐루야. 구월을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몇 가지 이렇게 살면 어떻겠느냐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먼저 드린 말씀이 이 가을에 기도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지요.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 인생을 바로 살게 하는 그런 축복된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가을이라고 하는 계절은 저나 여러분들이나 감수성이 좀 예민해지는 계절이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뭔가 새롭게 다짐하는 그런 기회의 계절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드린 말씀은 이 가을에 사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사랑 이상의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삶은 없습니다. 이제 겨울이 가까운 인생의 겨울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가을에 정말 사랑하며 사는 것처럼 귀한 것이 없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찬양대가 사랑을 노래해 주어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가을에 전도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회를 처음 나오거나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성도들이 가장 교회에서 많이 듣는 말, 대표적인 말을 말하라고 하면 기도와 전도입니다. 그만큼 전도는 사명이라고 말하는 소중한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에 전도에 대한 말을 많이 듣게 되고 또 하게 됩니다. 매년 연중 행사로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총동원 주일이다, 선교의 날이다, 전도 훈련을 받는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전도 행사들을 갖기 마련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교회에서요 새벽 기도하라는 말하고 전도하라는 말만 하지 않으면 신앙생활 할 만한데요. 맞는 얘기입니다. 새벽 기도 얘기만 나오면 우리 권사님들이 가만히 이렇게 저를 잘 보고 있다가 제가 새벽 기도 얘기를 시작하면 자꾸 고개가 떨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쉽지 않거든요. 그 쉬운 게 아닙니다. 더더욱이 전도하라 그러면 고개가 더 떨어집니다. 왜 고개가 더 떨어지느냐면 그거는 해도 해도 잘 안 되거든요. 경험들이 많이 있으니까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오죽하면 새벽기도 나오라고 난 말고 전도하라는 말만 안 하면 신앙생활 할만하다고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도에 대한 얘기는 했다 할지라도 교회에서 전도에 대한 행사를 이 년 동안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야, 이번 목사님은 참 우리를 편하게 해주신다. 아닙니다. 오늘부터 전도 명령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이제 전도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필수 과목이고 언제 어디서나 잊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왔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피곤함도 개의치 않으시고 열심을 다해서 전도하시는 모습을 성경 속에서 우리는 흔히 예수님의 모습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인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채찍질을 당하면서도, 채찍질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가죽을 벗긴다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채찍질을 당하면서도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결혼도 하지 않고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으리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여든일곱이 되던 해 알렉산더 매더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 가운데 이런 말을 썼습니다. 죄가 아니고서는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는 사람, 하나님이 아니고는 전혀 원하는 것이 없는 전도자 백 명만 저에게 보내주십시오. 그들이 성직자이건 평신도이건 상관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라야 지옥문을 부술 수 있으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전도자 백 명만 있으면, 생명을 걸고 전도하는 전도자 백 명만 있으면 영적 전쟁에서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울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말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명 걸고 온 인생을 걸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전도하라고 하는 이 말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도대체 왜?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전도를 해야 하느냐 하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아까 어느 집사님 얘기처럼 전도만 하지 않아도 괜히 부담스럽지 않게 교회 다니겠는데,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전도를 왜 해야 되느냐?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생명의 빚을 졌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빚을 졌기 때문에 전도를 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머니의 얼굴과 손, 발에 나는 흉한 흉터 때문에, 그리고 불편해서 쓰지 못하는 한 손 때문에 부끄러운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디 엄마하고 같이 나가려고도 하지 않고, 엄마가 창피해서 엄마하고 떨어져 다니고 엄마라고 얘기도 하지 않고 그리고 다닌 아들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운동회가 됐는데 엄마 보고 매정하게 말합니다. 엄마, 오늘 학교, 학, 학교 오지 마. 운동회 오지 마. 엄마 오면 나 운동회 안 갈 거야. 그러면서 엄마 보고 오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안 보는 자리에서 운동회 회장, 운동회장 저 끄트머리에서 아들이 볼까 무서워하면서 아들의 모습을 훔쳐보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동네 어른들이 그 아이를 불러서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저 엄마의 손에 얼굴에 있는 흉터, 한 손을 쓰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니? 너 때문이다. 너희 집에 불이 났었는데 아무도 어린 너를 구할 수 없었, 들어가면 같이 죽는다고 말했는데도 너하고 같이 죽겠다고 엄마가 들어가서 너를 꺼내오는 바람에 저런 흉태가 생기고 손도 사용하지 못하게 된 것이라고.
아들은 그 얘기를 들은 다음에 자기를 피해 숨어있는 어머니에게 달려가서 어머니를 끌어안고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울고 보니까 어머니의 흉이 하나도 부끄럽지 않았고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어머니를 더 잘 모시는 아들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그분에게 생명의 빛을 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와 우리의 죽음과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위해서 십자가를 치셨습니다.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분이 대신 죽으시고 우리가 죽을 십자가를 대신 치신 것입니다. 그 생명의 빛을 지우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사명이 바로 복음 전하는 것, 만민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참사랑을 알리는 것인 것입니다. 생명의 빛을 진 우리들이 예수님의 부탁을 과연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거절하는 사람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거나 얼굴에 철판을 깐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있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사는 영의 역사가 있었기에 우리는 그 빛을 갚기 위해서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복음 전하는 이 전도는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몸으로 실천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된 인간들, 하나님 나라를 보지도 못하고 죽음으로 인생을 마쳐야 되는 인간들을 살려내서 영생의 소망, 하나님의 나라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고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예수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우리에게 그 사명, 복음 전하는 사명을 위탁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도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복음 전도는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이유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또 다른 가장 귀한 목표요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보람 있는 목표, 생의 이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갔던 리빙스턴 박사님은 런던 선교회 소속 의료 선교사로 남아프리카에 파견됐습니다. 그때 처음 천팔백사십 년 의료 선교로서 떠날 때 그분은 한참 젊은 스물일곱 살의 젊은이였습니다. 처음에는 사람의 발길조차 드문 두메까지 들어가서 선교 사업을 전력합니다. 그러다가 전도와 의료를 겸하면서 아프리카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오지의 땅인 아프리카의 실상을 밝혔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 전도 활동 동안에 몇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겼고 천팔백칠십일 년에는 열병에 걸려서 사경에 헤맸는데 다행히 스탠리의 수색 탐험대에 만나 구출을 받게 됩니다. 물론 그거 말고도 죽음의 고비를 여러 번 만났는데 그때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납니다. 리빙스턴은 그 경험을 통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사명이 끝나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않는다고. 여러분, 사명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주시는 하나님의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할 이유는 바로 사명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복음 전하고 세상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소원이시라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는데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생명을 구원받았는데 그 대가를 아무것도 내가 하지 않았지만 예수께서 대신 그 대가를 지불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생명을 걸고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는 그런 대가를 지불하신 하나님의 소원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소원이 모든 사람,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부족해도, 비록 말을 잘하지 못해도, 설득력이 없어도, 정말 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노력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부산에 있는 어느 교회 다니시는 권사님의 남편은 육십 세가 넘어서야 교회에 나오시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이 물으셨어요. 어떻게 교회를 나오시게 됐느냐고. 그동안에 그렇게 못 나오시더니. 그랬더니 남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집사람이 평생 동안 내게 너무 잘해주었습니다. 내가 무엇이라도 우리 집사람한테 보답을 좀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아, 우리 집사람의 소원이 나와 함께 교회를 나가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마운 아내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소원, 부모님의 소원을 외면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해야 될 이유가 너무나 분명하죠. 복음 전해야 될 이유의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생명의 빛을 졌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는, 그리고 그의 생명을 구원하는 이 구원의 역사, 복음의 역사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대변하는 대표적인 단어가 십자가입니다. 대신 죽은 십자가. 그 십자가에 같이 동참하는 것이 바로 복음 전하는 전도 사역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전도는 최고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이지요. 아버지 어머니가 죽어가는 것을 그냥 볼 자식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이, 아내가, 친구가, 이웃이 잘못될 것을 보면서 방관할 사람은 없습니다. 복음은, 그리고 전도는 이 생명들을 살리는 것이요, 최고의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신앙의 가장 귀한 덕목 중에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가 가장 소중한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 사랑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해도 복음 전할 이유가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성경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복음 전하는 길이 또 복을 받는 길이다. 뭘 받는 길? 복을 받는 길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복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있지만 복 받는 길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애쓰는 자, 희생을 아끼지 않은 사람은 금세에도 복을 받고 내세에도 복을 받는데 뭐라고까지 말씀하셨냐면 백배의 복을 받을 수 있다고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면 일석삼조가 아니라 일석오조예요. 사랑하는 이들이 생명을 얻고 내가 진 생명의 빚을 갚고 사명을 감당하고 최고의 사랑으로 보람을 얻고 귀한 복을 백배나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말씀들 아니고라도 얼마든지 성경에서 이유를 찾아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뭐죠? 복음 전해야 될 이유를 아는 것보다, 복음이 뭐고 전도가 뭐는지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 내가 구원받은 예수, 내가 얻은 생명, 그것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 가까운 이들, 사랑하는 이들, 함께 천국 가야 될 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만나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함께 천국 갈 수 있도록, 천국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전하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명을, 이 최고의 사랑을, 하나님의 소원을, 생명의 빛을, 축복의 길을 잊지 말고 이 가을에 복음을 전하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다른 때 다 놔두고 목사님 하필에 하필이면 가을에 그 말씀을 하세요? 이 가을에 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십니까? 그렇게 물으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가을은 무엇을 거두는 계절이죠? 열매를 거두는 계절입니다.
봄, 여름, 가을, 봄, 여름 동안 애써서 수고하고 농부가 땀 흘려 애쓴 그 결과가 가을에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복음을 전하며 내, 사, 내 삶이 모범이 되지 않았으면 복음 전해서 영향을 받을 사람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겨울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 이제 우리 인생에도 겨울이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갈 때 부끄럽지 않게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한 천하의 한 생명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천하보다 귀하다고 여기시는 한 생명 사랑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소리가 영 자신이 없으신 것 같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복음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도 대상자 카드를 주보에 넣어서 드릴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목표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 분만 내가 하나님 앞에 인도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 일평생 동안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올해 안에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의 목표를 가지고 지금 생각해 두셨다가 내가 누구를 우리 교회 한번 데리고 나와야 되겠다, 신앙생활 같이 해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기도하시면서 충분히 생각하시고, 제가 전도 대상자 카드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면 거기다 써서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열매를 기다리는 계절에 정말 한 해 동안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붙잡아 주신, 행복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뭔가 보답할 수 있는 우리들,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십사일 마지막 주일을 행복나눔 축제라고 해서 그날 그분들을 함께 초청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책임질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복음 전하고 함께 오셔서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멘이 마음에 안 들어. 열심히 복음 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